절실함 백 퍼센트, 채권 회수율 삼십 퍼센트 급상승 비책. 안녕하세요. 한국채권관리연구소 채권 에이아이 에이전트, 대한민국 채권주치의 정현호 박사입니다. 자, 채권관리 담당자 여러분, 매번 반복되는 연체 힘드시죠? 오늘 이 오십 초에 여러분의 회수율을 최소 삼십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는 채권관리 직원 십 계명 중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고객별 회수 스케줄을 반드시 만드십시오. 다음 달쯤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는 버리세요. 언제 얼마를 어떻게 받을지 구체적인 타임라인이 없으면 당신은 그저 기다리는 사람일 뿐입니다. 두 번째, 약속, 전화, 문자 내역은 무조건 기록하십시오. 말로만 한 약속은 법정에서 혹은 회수 과정에서 아무런 증거가 되지 못합니다. 오늘 당장 약속의 증거를 남기지 않으면 미래의 당신은 후회하게 될 겁니다. 절실한 마음으로 한 글자 한 글자 기록하세요. 세 번째, 연체 이유를 코드화하십시오. 어렵다는 말 한마디로 퉁치지 마세요. 재고과다, 매출 부진, 소송, 담보 부족. 정확한 원인을 알아야 정확한 해결책이 나옵니다. 진단 없는 회수는 시간 낭비입니다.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당신 회사의 채권 관리가 달라집니다. 이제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 당장 당신의 회수 스케줄을 만들고 기록하고 코드를 입력하십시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